믿음이라는 단어의 그 히브리 말은 에무나입니다. 이 말의 뜻은 신뢰, 신실, 꾸준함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믿음이 있으면 기다림이 가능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요셉을 옥에서 나오기를 이 년 동안 기다리게 하십니다. 출옥의 기대를 하게 한 그 술 맡은 관원이 이 년 동안 그를 잊고 있었던 거예요. 요셉의 기다림은 그렇게 이 년을 흘러갔습니다. 아, 기대가 없었으면 모르겠지만은 막상 그런 기대를 갖고 있을 때에 그 가운데 기다림은요, 정말 시간이 흐르지 않습니다. 아마 요셉의 마음에는 그 이 년의 세월이 너무나도 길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아, 그 술 같은 관원이 나에게 말을 어떻게 잘해서 나를 빨리 끄집어낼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이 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간의 멈춤이 지체가 되는 시간이 아니라 계속해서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은 두 가지 변화를 동반합니다. 하나는 나의 변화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변화입니다. 우리는 상황이 속히 변하기를 원합니다. 빨리빨리, 속히 속히. 그러나 하나님은 먼저 나를 변화시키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변화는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변화는 성숙인데 아이가 하루아침에 어른이 되지 않는 것처럼 이 성장과 성숙은 반드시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예전에 사스가 세계적으로 유행할 때 있었습니다. 유독 한국 사람들이 사스에 강한 모습을 보였대요. 그 이유를 연구한 학자들이 그 원인을 김치에서 찾아냈습니다. 발효식품의 힘이었다는 겁니다. 김치에 있는 그 유산균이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함으로 유해균을 죽였기 때문에 유독 강한 모습을 한국 사람들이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사람의 건강을 크게 이롭게 하는 음식으로 발효식품이 주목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요구르트, 김치, 된장, 낫또, 치즈 모두 다 발효식품입니다. 그런데 이 발효식품은요, 금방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반드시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도 발효된 인생이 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오랜 시간을 기다리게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를 높이시는 하나님의 그 때까지의 기다림이 필요한 거예요. 기다림이, 그 때를 위한 기다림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나는 변화되지 못했는데 상황만 변화될 때에 나에게는 정작 도움이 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신문을 보니 영국에서 사백삼십억 복권에 당첨된 여성이 자살했다는 그 보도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 돈입니까? 엄청난 돈입니다. 그는 생전에 지옥이 있다면 내가 그 안에 있다 라고 하면서 당첨 이후의 심경을 그렇게 표현했다는 겁니다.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이런저런 가족들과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힘들었던 거죠. 사백삼십억 원을 감당할 자신의 준비가 아직 되어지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염색을 하면 한 이삼십 분씩은 기다립니다. 기본적으로. 왜입니까? 스며들게 하기 위해서. 우리 신앙도 한번 은혜 받고 나면 그 즉시 다 된 줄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지가 않아요. 그 받은 은혜가 나의 은혜가 되기 위하여 나에게 스며드는 시간이 여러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면 여러분 은혜 받고도 시험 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받은 은혜 쏟을 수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삼 년간 아라비아에서 머뭅니다. 그 시간 받은 은혜를 정리하고 자신의 믿음으로 그것이 스며들게 하려고 기다림의 시간을 그 아라비아에서 삼 년 동안 기다리며 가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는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바울도 그랬는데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은혜 주셨는데, 응답해 주셨는데, 말씀 주셨는데 당장 그렇지 못하다고 여러분 넘어지지 마시고 시험 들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간, 스며듦의 시간, 내 것으로 만들어진 시간을 우리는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왜 속히 응답되지 않는가? 왜 나의 기다림이 이렇게 긴가? 때로 낙심되거나 하나님이 관심을 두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에 여러분, 기다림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 기다림의 시간이 헛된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요셉이 이 년을 기다린 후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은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이 일하심이 이런 것입니다. 상황의 변화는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루아침에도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다림의 시간에 시간만 죽이거나 아니면 낙심이나 불평으로 보낼 것이 아니라 지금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나의 믿음을 세우고 나의 인격을 세우는 성숙의 시간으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거는 잊고 계속 앞을 향해 전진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기다림의 시간을 멈춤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자신의 변화를 훈련하는 전진하는 신앙의 시간으로 삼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